네, 이번 여행지는 강원도 영월에 다녀왔습니다. 영월이라 하면은 지붕 없는 박물관이라는 수식어가 붙을 정도로 또 굉장히 많은 문화유산이나 천연기념물들이 자리를 잡고 있는데요. 영월을 가게 된 가장 큰 이유는 사실 이 바닷가를 생각보다 좀 많이 갔었던 것 같아요. 촬영 때문에도 그렇고 이러저러한 이유로 바닷가를 많이 가서 이번에는 좀 산세가 아름다운 곳으로 여행을 떠나보자 라고 해서 강원도 영월에 다녀오게 됐습니다.
야, 안개가 많이 꼈어. 일교차가 크다는 거야, 그지? 원래는 한반도 지형을 보려고 했었는데 지금 안개가 진짜 너무 심합니다. 이걸로 보여드릴게요. 지금 안개가 어느 정도냐면 이 정도? 이제 가시거리가 한 200m도 안 될 것 같은데? 100m 되려나? 안개가 너무 심해서 못 볼 것 같아요. 또 이제 산 위에 있어가지고 그 전망대가. 그래서 다음 여행지를 먼저 갔다가 안개가 좀 걷히면은 다시 오는 방향으로 계획을 수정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가볼 곳은 이제 돌개구멍?
요선암 돌개구멍.
돌개구멍인데 돌 위에 구멍이 되게 좀 신기하게 뚫려 있는 뭐 그런 것들이 많은 곳이래요. 뭐 자세히는 저도 못 찾아봤는데 가서 그것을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고 있는데 주차할 곳을 찾고 있어요. 그래서 아, 여기 있네. 미르감이라는 절인가 봐요. 여기다가 주차를 하고 들어가야 하는 것 같습니다. 요선암 돌개구멍이라는 곳을 도착을 했고 다행히 좀 안개가 좀 걷히고 있는 것 같아요. 해가 좀 쨍쨍하게 떠서 안개는 곧 걷힐 것 같고 여기 보여드리고 다음 장소로 넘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뭐 이따가 가서 보여드릴 텐데 모양이 좀 독특해요. 바위 모양이 그 하천이 계속 빠르게 돌면서 이제 침식이 됐다고 하죠. 침식이 돼가지고 이게 뭐 와류가 생겨서 안을 계속 이렇게 파고 들어가지고 모래랑 자갈이 그것 때문에 이제 아주 좀 독특한 형태의 돌을 만들어냈다. 자연이 해서 천연기념물로도 지정이 돼 있고 좀 많이 찾아오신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모습을 한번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동을 한번 해볼게요. 걸어서 400m래요. 주차장에서 차를 대고 걸어서 400m 정도 도보로 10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자, 요선암 돌개구멍이라는 곳인데요. 보시다시피 이렇게 물이 고여 있을 정도로 이게 물이 넘치면서 계속 침식이 된대요. 침식이 돼가지고 약간 항아리 모양처럼 됐다 그래서 이제 돌개구멍이라고 이름이 붙여졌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천연기념물로도 등재가 돼 있고, 네, 이런 모습들이 너무나 좀 연구 가치가 굉장히 높아서 주목을 좀 많이 받았다고 하네요. 네, 실제로 와봤는데도 사진으로 봤던 것보다 더 좀 신기한 모양이어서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근데 막 여기서 무언가를 막 즐기고 할 순 없고 그냥 이제 구경하는 것 같아요. 약간 박물관에서 그런 그 전시된 작품들이나 그런 뭐 유물들 그런 것들을 보는 듯한 뭐 그런 느낌? 예. 한번 더 자세하게 여러분들한테 이 전체적인 풍경이랑 돌의 모습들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In the cool of the day, where can I hide? Scared of what's broken between you and I. Angels in flame, burned in my mind, and there's nowhere to rest for the night. Homesick most.
네, 돌개구멍 잘 구경하고 다음 그 여행지로 이동을 해볼 건데요. 이곳은 뭔가 그 여행지나 관광지라기보다는 어떤 박물관에 전시된 듯한 것을 좀 구경하는 그런 느낌이었고, 천연기념물로 등재돼 있다 보니까 이곳에서 우리가 흔히들 계곡에서 하는 뭐 취사나 어떤 그 휴식을 취하는 그런 행위들은 일체 금지가 돼 있으니까 여기 오시는 분들 꼭 이 점 알아서 알아보고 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날씨가 너무 좋으니까 바로바로 저희는 다음 여행지로 이동을 해보죠. 오케이. 와, 날씨 진짜 좋다. 이거 아니야? 섭다리?
어, 그런 것 같다.
이거네.
이거네?
가깝구나. 돌개구멍에서 지금 한 10분 왔나? 오, 여기 느낌 있다. 자, 섭다리라는 곳을 도착을 했고요. 와보니까 사진으로 봤을 때는 좀 무서웠는데, 무섭다기보단 약간 견고하지 않을까 싶었는데 생각보다 너무 튼튼하고, 대신 약간 걸을 때마다 좀 움직이긴 해요. 막 출렁출렁 거리기도 하고.
빈 공간도 좀 있는 것 같은데 위험하진 않으니까 그런 걱정은 안 해도 될 것 같고, 이 다리를 이렇게 왜 만들었냐 궁금해서 좀 찾아봤는데, 과거에는 어떤 집안의 후손들이 왔다 갔다 하기 위해서, 그리고 지금은 이제 마을 주민들이 여기를 이동할 수 있는 수단이 없으니까 이동하기에 좀 용이하게 만들기 위해서 이 다리를 만들어졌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소나무, 그리고 땔감으로 쓰는 그런 나무들, 통나무, 진흙 막 섞어가지고 다리를 만들었고, 이 다리 밑에 이 기둥 같은 거죠. 이 다리를 지탱하는 것은 물푸레 나무라고 이 물에 되게 강하대요. 그거를 이제 Y자로 거꾸로 엮어서 이 다리를 지탱하도록 만들었다고 합니다. 와보니까 굉장히 또 처음 보는 모양의 다리여서 되게 약간 옛날 재래식 느낌도 나는 것 같고 굉장히 생소하면서도 멋있었습니다. 일단은 이게 아무래도 강이다 보니까 여름에 장마철에는 이용을 못해서, 장마철에는 지금도 이 철거를 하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예전 전통은 그랬대요. 장마철 오기 전까지. 그래서 초겨울에서 겨울에서 봄까지만 이용을 하는 걸로 알고 있고, 지금은 어떻게 되는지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굉장히 옛 정취를 느낄 수 있는 그런 다리이지 않았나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지나가다가 이렇게 한번 슥 보면 좋네. 사진 찍기도 좋고. 네. 가볼게요. 네, 섭다리 그리고 앞에 돌개구멍을 갔다 왔는데, 막 거기서 막 어떤 무언가를 할 그런 곳보다는 그냥 잠깐 들리면서 이 다리의 모양이나 유래에 대해서 잠깐 알아보고 그 돌이 어떻게 그런 형식으로 만들어졌는지 좀 알아가는 차원. 그러니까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박물관에서 전시된 무언가를 보는 듯한 느낌? 그런 거였고, 네, 앞으로 이제 갈 곳들은 여행지로서 어느 정도 또 매력이 있는 곳이라고 들어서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개인적으로 가장 이번 영월 여행에서 기대하는 곳 중 하나인 한반도 지형, 여러분들도 웹서핑이나 SNS에서 보셨을 수도 있을 만한 굉장히 또 그만큼 유명한 지형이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너무 기대하고 있고 직접 볼 생각에 아주 설레고 있습니다. 출발을 해보도록 할게요. 네. 자.